새벽의 발자국. 이정희는 여관 마당에 서서 새벽 안개를 바라보고 있었다. 48의 나이에도 그녀의 눈동자에는 여전히 기다림이 서려 있었다. 아버지가 한국전쟁 때 사라진 지 벌써 50여 년. 그 긴 세월 동안 그녀는 언젠가 아버지가 돌아올 것이라는 희망과 그는 이미 죽었을 것이라는 절망 사이에서 흔들려왔다. 삼화여관이라는 낡은 간판이 바람에 삐걱거렸다. 정희의 할머니가 이름 붙인 이 여관은 이제 마을에서 유일한 숙박시설이었다. 산골 마을로 들어오는 유일한 길목에 자리 잡고 있어 간혹 길을 잃은 여행자나 산나물을 캐러 온 도시 사람들이 찾곤 했다. 정희는 시계를 보았다. 새벽 5시 반. 매일 이 시간이면 그녀는 마당에 나와 멀리 산능선을 바라보는 것이 습관이었다. 아버지가 그 길로 사라져간 지 50년이 넘었지만 여전히 그 길을 바라보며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었다. 어머니는 정희가 20살이 되던 해에 세상을 떠났다. 내 아버지를 너무 오래 기다리다가 지쳐서 가신다는 게 마을 사람들의 말이었다. 어머니의 마지막 말은 정희야, 너는 기다리지 마라. 살아라였지만 정희는 그 말을 지키지 못했다. 여관을 물려받고 혼자 살면서도 계속 기다렸다. 그녀에게는 결혼 제의를 해온 남자들이 몇 명 있었다. 하지만 모두 정희의 끝없는 기다림을 견디지 못하고 떠나갔다. 과거에 매여 사는 여자라는 것이 그들의 공통된 평가였다. 여관 주인님. 뒤돌아보니 군복을 입은 사내가 서 있었다. 낡은 국방색 군복에 군화를 신고 있었지만 어딘가 어색했다. 군복은 너무 낡아서 색이 바래 있었고 계급장도 보이지 않았다. 마치 오래된 연극 의상을 걸친 것 같은 어색함이었다. 정희의 심장이 순간 멈추는 것 같았다. 그 실루엣, 그 서 있는 자세가 기억 속 아버지의 모습과 너무 닮아 있었다. 하지만 나이가 맞지 않았다. 아버지라면 이제 70이 넘었을 텐데 이 사내는 50대 초반으로 보였다. 묵을 방이 있습니까? 사내의 목소리는 쉰 목소리였다. 마치 오랫동안 말을 하지 않았던 사람의 목소리 같았다. 정희는 고개를 끄덕였다. 손님이라면 누구든 받아야 했다. 이 산골 마을에 찾아오는 이가 흔치 않았으니까. 성함이? 김. 사내는 말을 잇지 못했다. 마치 자신의 이름을 잊어버린 것처럼 입을 벌렸다 닫았다를 반복했다. 이마에는 식은땀이 맺혔고 눈동자는 초점을 잃은 채 흔들렸다. 김씨면 되겠습니다. 정희는 더 묻지 않았다. 이런 일이 처음은 아니었다. 가끔 이 마을에는 기억을 잃은 채 찾아오는 사람들이 있었다. 대부분은 며칠 머물다가 조용히 사라졌다. 알코올 중독자이거나 가족과 갈등을 겪고 도망 나온 사람들이 많았다.
방값은 하룻밤에 2만 원입니다. 사내는 주머니에서 구겨진 10,000원짜리 두 장을 꺼냈다. 돈을 건네는 그의 손이 떨리고 있었다. 정희는 사내를 2층 끝방으로 안내했다. 그 방은 예전에 아버지가 쓰던 방이었다. 왜 하필 그 방을 택했는지 정희 자신도 알 수 없었다. 그날 밤부터 발자국 소리가 들렸다. 쿵, 쿵, 쿵. 규칙적인 군화 소리였다. 정희는 잠자리에서 몸을 일으켰다. 시계를 보니 자정이 넘어 있었다. 복도를 따라 들려오는 발소리는 매우 익숙했다. 어렸을 적 아버지가 부대에서 돌아왔을 때 들었던 그 발자국과 똑같은 리듬이었다. 발자국 소리는 약 10분간 계속되었다. 복도를 왕복하는 듯했다. 정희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귀를 막아보았지만 소리는 더욱 또렷하게 들려왔다. 마치 그녀의 머릿속에서 직접 울리는 것 같았다. 다음 날 아침 정희는 2층으로 올라가 복도를 살펴보았다. 먼지가 쌓인 나무 바닥에는 희미하게나마 발자국 흔적이 남아 있었다. 군화 자국이 분명했다. 하지만 이상한 것은 발자국이 사내의 방에서 시작되어 복도 끝에서 갑자기 사라진다는 점이었다. 점심때 사내가 내려왔다. 얼굴이 창백했고 눈 밑에는 검은 그늘이 져 있었다. 잠 못 주무셨습니까? 정희가 물었다. 꿈을 계속 꾸었습니다. 사내의 목소리는 더욱 쉬어 있었다. 전쟁 꿈을. 총소리와 비명소리가. 전쟁을 경험하셨나요? 사내는 대답하지 않았다. 다만 멀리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집에 가야 하는데. 집이 어디였지? 이틀째, 사흘째, 사내는 매일 밤 같은 시간에 같은 리듬으로 복도를 걸었다. 정희는 점점 혼란스러워졌다. 낮에 본 사내의 뒷모습이 희미한 기억 속 아버지의 실루엣과 겹쳐 보였다. 걸음걸이도 비슷했고 어깨를 약간 움츠리는 습관까지 닮아 있었다. 정희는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다. 매일 밤 자정이 되면 발자국 소리에 깨어났고 그 소리가 멈출 때까지 잠들 수 없었다. 낮에는 멍한 상태로 여관 일을 처리했다. 며칠 더 지나자 마을 사람들이 정희의 변화를 눈치채기 시작했다. 정희야, 얼굴이 왜 그래? 슈퍼를 운영하는 김숙자 아줌마가 걱정스런 목소리로 물었다. 손님이 한 분 있어서 좀 신경 쓸 일이 많아요. 어떤 손님인데? 정희는 망설였다. 사내에 대해 설명하다 보면 자신의 혼란스러운 감정까지 드러날 것 같았다. 그냥 특이한 분이에요. 일주일이 지났다. 정희는 더 이상 견딜 수 없었다. 사내가 누구인지, 왜 이곳에 왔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이 왜 이렇게 그에게 사로잡혀 있는지 알아야 했다. 밤중에 발자국 소리가 들리자 그녀는 문을 열고 복도로 나섰다.
이번에는 확인하고야 말겠다는 결심이었다. 아버지. 그 말이 저절로 나왔다. 하지만 복도는 텅 비어 있었다. 다만 바닥에는 뚜렷한 군화 자국이 먼지 위에 찍혀 있을 뿐이었다. 발자국은 사내의 방에서 시작되어 복도 끝 창문 앞에서 끝났다. 마치 그 자리에서 누군가 사라진 것 같았다. 정희는 무릎을 꿇고 그 발자국을 손으로 어루만졌다. 눈물이 흘러내렸다. 이것은 현실인가 꿈인가? 아니면 자신이 미쳐가고 있는 것인가? 사내의 방문을 두드렸다. 대답이 없었다. 문고리를 돌려보니 열렸다. 방 안은 어둠에 쌓여 있었고 침대는 비어 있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베개에는 머리 자국이 남아 있었고 이불도 사람이 누운 듯한 모양새였다. 손님? 정희는 조심스럽게 방 안으로 들어갔다. 그때 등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다. 왜 나를 부르셨습니까? 정희는 깜짝 놀라 돌아섰다. 사내가 방 한구석에 서 있었다. 언제 그곳에 있었는지 어떻게 들어왔는지 알 수 없었다. 발자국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발자국 소리. 사내는 고개를 갸우뚱했다. 마치 자신이 무슨 소리를 냈는지 모르는 것 같았다. 매일 밤 복도를 걸으시잖아요. 저는 걷지 않았습니다. 잠만 잤는데요. 정희는 말문이 막혔다. 그렇다면 그 발자국 소리는 무엇이었을까? 마을 어귀의 평상에 앉은 박만식 할아버지는 담배를 깊이 빨아들였다. 82의 나이에도 그의 기억은 또렷했다. 아니, 또렷하다기보다는 의도적으로 각색되어 있었다. 오랜 세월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다 보니 진실과 거짓의 경계가 모호해진 것이다. 박 할아버지는 이 마을에서 태어나 평생을 살아온 몇 안 되는 인물 중 하나였다. 전쟁을 겪었고 그 이후의 모든 변화를 목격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기억을 검열했다. 받아들이기 힘든 진실들을 더 편안한 거짓으로 바꾸어 놓았다. 그때는 말이야, 젊은이들이 자원해서 나갔어. 누가 억지로 데려간 게 아니라. 젊은 경찰관 김태우가 고개를 끄덕였다. 33세 김태우는 이 마을 파출소에 부임한 지 반년이 되었다. 도시에서 자란 그에게 이 산골 마을은 낯설고 때로는 불편한 곳이었다. 특히 나이든 주민들의 전쟁에 대한 이야기는 늘 일관되지 않았다. 하지만 김태우의 손에 든 오래된 경찰 기록부에는 다른 내용이 적혀 있었다. 강제 징집, 행방불명, 가족들의 저항으로 인한 연행, 미복귀자라는 단어들이 빼곡했다. 1953년부터 1960년까지의 기록을 보면 이 마을에서만 20명이 넘는 청장년 남성이 사라졌다.
할아버지, 그럼 이정희 씨 아버지도 자원해서 나가신 건가요? 박 할아버지의 표정이 굳어졌다. 담배를 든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 그건 좀 다른 경우야. 정희 아버지는 참 이상한 일이었어. 어떤 면에서요? 그 사람은 전쟁이 끝나고도 계속 돌아온다는 소문이 있었거든. 밤마다 집 앞을 맴돈다고. 하지만 아무도 본 사람은 없었지. 할아버지는 잠시 말을 멈추고 깊은 한숨을 쉬었다. 정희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까지도 그런 얘기가 있었어. 밤마다 문 앞에서 발자국 소리가 난다고. 그래서 정희 엄마가 매번 나가서 확인했는데 아무도 없더라는 거야. 김태우는 기록부를 넘겨보았다. 지난 20년간 이 마을에서는 모두 6명이 실종되었다. 1983년 한명수 당시 45세, 1987년 서영미 당시 38세, 1994년 최철호 당시 52세, 1999년 장순희 당시 60세, 2001년 윤기태 당시 43세, 2003년 김정숙 당시 55세. 모두 전쟁 관련 가족사를 가진 사람들이었다. 그리고 실종되기 전마다 같은 증언이 나왔다. 밤마다 들리는 발자국 소리. 할아버지, 실종된 분들에 대해서도 아시는 게 있나요? 박 할아버지는 고개를 저었다. 하지만 그의 눈빛에는 무언가 숨기고 있다는 기색이 역력했다. 그냥 도시로 나간 거지. 이런 시골에서 뭐라고 살겠어. 여관의 단골 손님인 상인 최준호는 김태우에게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그는 한 달에 한두 번씩 이 마을을 방문해 산나물과 약초를 수매하는 일을 했다. 10년 전쯤인가 저도 그 여관에서 하룻밤 머문 적이 있어요. 그런데 밤늦게 복도에서 계속 발자국 소리가 나는 거예요. 처음에는 다른 투숙객인 줄 알았죠. 최준호는 당시를 떠올리며 얼굴을 찡그렸다. 그런데 소리가 너무 규칙적이었어요. 마치 같은 구간을 계속 왕복하는 것 같았죠. 화장실에 가려고 나갔더니 복도에는 아무도 없더라고요. 그런데도 발자국 소리는 계속 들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아무래도 이상해서 다음날 바로 방을 옮겼지요. 마을 회관에서 잤어요. 김태우는 메모를 하며 물었다. 다른 손님들도 그런 얘기를 했나요? 글쎄요. 사실 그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얼마 안 가서 마을에서 사라졌거든요. 김태우의 등줄기에 서늘한 기운이 흘렀다. 사라졌다고 하면? 말 그대로요. 연락이 안 되고 집에도 없고.
가족들이 실종 신고를 내기도 했죠. 저도 그래서 그 여관에 대한 얘기는 웬만하면 하지 않으려고 해요. 김태우는 본격적인 조사에 착수했다. 먼저 과거 실종자들의 공통점을 찾아보았다. 모든 실종자들이 전쟁 당시 가족을 잃었다는 것 외에 또 다른 공통점이 있었다. 실종되기 몇 주 전부터 이상한 행동을 보였다는 것이다. 밤에 집 밖으로 나가서 한참 동안 서 있거나 혼자서 중얼거리는 일이 많아졌다는 증언이 반복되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모든 실종자들이 마지막에 목격된 곳이 삼화여관 근처였다. 김태우는 여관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기로 했다. 마을 이장인 최병철에게 찾아갔다. 이장님, 삼화여관에 대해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최 이장은 60 중반의 나이에도 정정했다. 하지만 여관 얘기가 나오자 표정이 어두워졌다. 그 여관이 왜요? 실종 사건들과 관련이 있을 수 있어서요. 아, 그런 말씀들이 있기는 하죠. 하지만 근거 없는 소문일 뿐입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요. 그 여관의 역사에 대해 아시는 게 있나요? 최 이장은 잠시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다. 그 여관은 원래 정희 아버지 김진수 씨가 운영했어요. 전쟁 전에 지은 건물이죠. 그런데 김진수 씨가 전쟁 때 끌려간 후로는 정희 할머니가, 그 다음에는 정희 어머니가, 지금은 정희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김진수 씨에 대해 더 자세히 알 수 있을까요? 그분은 좀 특별한 분이었어요. 마을에서 제일 학식이 높았고 일제강점기 때는 독립운동에도 관여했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전쟁 때 더 일찍 끌려간 거 아닌가 싶어요. 이장은 잠시 말을 멈추고 주변을 둘러보았다. 그런데 이상한 게 김진수 씨가 끌려간 후에도 계속 목격담이 나왔어요. 밤늦게 여관 주변을 걸어 다닌다는 거죠. 처음에는 다들 착각이라고 생각했는데. 하지만 너무 많은 사람들이 같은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발자국 흔적도 남아있었다고 하고. 김태우는 점점 미스터리 속으로 빠져들고 있음을 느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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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단 기억의 왜곡. 김태우는 마을 노인들을 더 만나보았다. 하지만 모두 비슷한 패턴의 증언을 했다. 전쟁의 기억을 미화하거나 왜곡하고 실종 사건들에 대해서는 침묵하거나 모른다고 발뺌했다. 하지만 며칠 동안 끈질기게 조사한 결과 김태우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다. 마을 사람들이 모두 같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었다. 마치 사전에 입을 맞춘 것처럼 일치하는 증언들이었다. 특히 박만식 할아버지의 경우 처음 만났을 때와 나중에 만났을 때 말하는 내용이 미묘하게 달랐다. 마치 자신도 모르게 진실이 섞여 나오는 것 같았다. 할아버지, 정말로 그때 청년들이 자원해서 나간 건가요? 물론이지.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하지만 박 할아버지의 눈동자는 흔들리고 있었다.
그럼 왜 가족들이 그렇게 슬퍼했을까요? 자원해서 나간 거라면 자랑스러워해야 하는 게 아닌가요? 그건 할아버지는 대답하지 못했다. 그의 얼굴에는 숨겨온 죄책감이 스쳐 지나갔다. 김태우는 깨달았다. 이 마을 사람들은 모두 진실을 알고 있었다. 하지만 그 진실이 너무 고통스러워서 집단적으로 거짓을 만들어낸 것이었다. 그리고 그 거짓을 반복하다 보니 이제는 거의 진실처럼 믿게 된 것이다. 하지만 거짓은 완전할 수 없었다. 어딘가에 균열이 생기고 그 균열을 통해 진실이 새어나왔다. 그리고 그 진실과 직면한 사람들이 하나둘 사라져간 것이 아닐까.